오늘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시편 25편 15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봄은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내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마음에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내 원수를 보소서. 그들의 수가 많고 나를 심히 미워하나이다. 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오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소서. 아멘. 우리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 중에 하나가 우리 스스로 풀어가려는 생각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생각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능이고 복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임재와 도우심을 먼저 구해야 하는 존재입니다. 내가 맡은 일에 당연히 최선을 다할 생각을 하고 또 연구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지만 그것 이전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고 하는 모든 열심과 생각은 필연적으로 교만으로 이룰 수밖에 없습니다. 타락한 인간은 그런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인도와 도우심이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인데 내 생각과 내 열심으로 했다고 착각하게 되면서 교만의 탑을 쌓게 되는 존재입니다. 오늘부터 한번 나를 변화시켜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부터 기도해 보세요. 시편 17편 15절에 보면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침에 깰 때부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오늘도 나에게 호흡을 주셨다는 사실에 감격하고 감사하면서 일어나 보시기 바랍니다. 대부분 일어날 때 피곤한데 출근하려고 억지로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것부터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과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는 것만 생각해도 우리의 영혼의 마음과 상태는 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려움과 고난이 올 때는 어떻게 풀어가려는 생각보다는 먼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보세요. 17절과 18절을 보면 내 마음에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라고 다윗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늘 하나님께 간구하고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이 우리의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주를 바라보는 삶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향한 참된 믿음을 가지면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시편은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방 종교들도 신적인 도움을 갈망하지만 다윗은 참 신이신 여호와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누리고 있다는 것이 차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도움을 구할 수 있는 은혜가 있습니다. 순간순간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치지 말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성실하고 열심히 살아가야 하지만 그 이전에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기도가 멈추지 않게 하옵소서. 내 인생이 나로부터 왔다는 착각을 하지 않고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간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내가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깨닫고 늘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